그리고 여기다 간을 국간장으로 또 조금 하면 좋더라고.
아, 또 있는 거야?
간장으로 여기다가?
오, 여기다 더해?
아니, 미안하다.
중간에 쌍팁으로 간다고 좀 얘기를 해.
아니 아니 요거로만 맛만
이거 좀 살짝만, 살짝만.
그래, 맛만 먹고.
어, 어, 어. 국간장.
국간장을.
국간장은 짜요. 어, 아, 어, 진간장 아니? 어, 진간장 아니?
어, 맞았어.
진간장인데 이거 안 돼.
이야.
와.
어우, 형.
국이 없어.
어?
국이 없대.
돼?
물 좀 타, 그러면 연하게 좀.
그럼 아니야, 그럼 막 이거 맛이 달라서 안 돼.
그럼 하지 마.
와. 야, 근데 너 이거 막 먹고 알아?
그러니까 안 형, 차이 되게 커.
진짜 나.
진하고 국은 좀 많이 나지.
에이,
아, 몰래 카메라였어요?
달잖아.
어? 그냥 간장인데?
진, 그게 진간장이에요. 그냥 간장이라는 게 진간장.
그럼 국간장은 뭐 어떻게 다른데?
단맛이 없고 이거보다 좀 맑고 짜.
전혀 모르겠습니다.
아, 형, 놓고 먹으면 완전 달라.
아, 그래? 어, 나중에 한번 놓고 먹어봐야겠다, 집에서.
이건, 이건 팁을 그러면 안 돼.
그럼 먹는다.
야,
미안.
진짜. 아니, 이 맛있는 파마늘을 어?
음.
음.
와.
어렸을 땐 왜 그렇게 싫어했는지 몰라.
밥알이 당겨져 있으니까 약간 약간 풀어지는 듯한 느낌이 든다.
응.
먹을수록 부드러워진다는 느낌.
맞아.
음.
아유.
국민과 함께 김준현 의원.
야, 진짜 무슨 홍보 광고에서 본 것 같아.
아.
아, 이거 빨리 빨리 선수들이 속도를 못 따라오네. 아이.
Come on, come on.
Move, move, move.
<laughs>
응?
깍두기나 자르고 있을까? 이거 진짜 다 먹을 것 같다, 이거 한 통.
그래, 반은 자르고 몇 개 냅두자.
그래, 그래, 그래.
어, 알아서 취향껏.
아, 좋아요. 시원해 뻥 뚫려요. 두 번째 그릇도 함께해요. 어떨 거야?
나, 나는
응?
뭐 두고를 쭉 해서 다 하고 끝내던가 아니면 뭐.
그래.
보통으로 하면 안 끝낼 건 거야, 그럼?
아니, 또 애매할 수 있잖아.
아,
애매.
특이 이제 사이즈가 달리 국물이 더 많다는 거지, 튀김 그지?
아, 네. 애매할 수가 있지.
국물만 많아?
아, 고기가 많지. 고기가 많죠.
보통?
아, 그러면은
아, 그릇, 그,
어.
팁을 하나 더 얹을게요.
어.
음.
이 탕은 그냥 보통으로 시키고 수육을 하나 시킵시다.
음.
아, 좋다.
아하. 수육을 시켜가지고 모질르면은 넣어 먹고 모질르면 넣어 먹고 따로도 찍어 먹고 그렇게
어, 어.
아,
갑시다.
그래
그래
좋습니다.
봅시다.
네.
보통 네 개.
봅시다.
어, 사장님, 저희 보통 네 개랑요, 수육 하나 주세요.
어, 안 뜨거우세요?
안 뜨거우십니까? 뜨거워요. 뜨겁대.
이런, 이런 거 프로들 이런 거 멋있어. 이거라 이런 거 뜨겁지만 내 일이니까 하시는 거나. 김연아 선수가 막 스핀 돌잖아. 안 어지러우세요? 어지러워요. 참고 하는 거야.
우리는 배불러.
어? 우리 우리 배불러. 배불러. 그런 사람들이 어, 안 배불러요?
배불러.
배불러요.
어, 근데 왜?
먹는 거야. 왜? 어.
아, 맛있으니까.
어. 야, 맛있으니까.
맛있으니까.
어, 포장은 네가 해. 난 다 저지러 놓을게.
한결같아요.
어, 변화가 없어.
사람이 변화가 없어요. 한결같아.
어,
아이, 그게 또
예.
진짜 유일하게 진짜 우리 내 중에 돈 보고 방송하는 형이 진짜 아, 한결같아요.
매력이지. 응.
어디든 갑니다.